얼마 전에 경향신문에서 아주 유의미한 중도만 가지고 분석을 한 기사가 있었는데요.
네.
중도층만 놓고 봤을 때 야당 지지냐 여당 지지냐 했을 때 야당 지지가 두 배 이상이 많습니다.
어.
예, 특히 정당 지지도에서는 이제 비슷하게 국민의힘 삼십팔, 민주당 사십 이렇게 나타나지만 중도층, 요거 이제 갤럽을 기준으로 한 건데요.
네.
중도 응답자만 따로 별도로 하면 국민의힘이 이십사, 민주당이 사십사예요.
사십사.
예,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포인트나 더 높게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고, 그래서 중도만 가지고 다음 대선에서 어느 쪽을 지지하겠냐라고 물었을 때 여당 당선이 이십칠, 야당 당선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차이 나네요. 예. 음음. 아하.
그러니까 중도의 표심, 캐스팅 보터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다음 대선에서 내란 세력에 표를 줄 수는 없어.
어 예. 음음.
이 결심을 끝냈다.
그러니까요. 예.
그래, 어, 여당의 유력한 그 지지, 아, 저, 저 주자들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어, 중도만 놓고 분석을 해봤더니 오 퍼센트가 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음음.
그러니까 그 이 갤럽 기준인데 이재명 대표를, 어, 지지하는 비율이 중도에서 삼십, 제일 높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 오세훈, 안철수, 이준석, 김동연, 유승, 아, 김동연 빼고 유승민.
김동연 빼고요.
예, 했을 때, 어, 한동훈, 김문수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 사 퍼센트예요.
사 퍼센트. 아.
오 퍼센트가 안 돼요. 그러니까 중도에서는 여당 후보들이 아무런 소구력이 없는 거다.
네.
이것은 최근에, 어, 뭐 엠비씨 조사, 에스비에스 조사, 케이비에스 조사에서도 비슷한 흐름을 나타냅니다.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김문수 노동부 장관에 대한 그 지지도가 높게 나오지만 다 털어내고 중도만 별건으로 따로 취합을 해보면 별로 소구력이 없다는 거예요.
음음.